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사도행전 13장에서 14장 말씀. 성령님께서 시키는 일을 위하여 안디옥 교회에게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해서 전도 여행을 보냈어요. 그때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수행원으로 따라갔어요. 그들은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로 내려갔어요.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갔어요. 그들은 살라미에 도착해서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렇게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그곳에 있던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런데 마술사 엘루마가 총독이 믿지 못하도록 방해했어요. 그러자 사도 바울이 그를 저주하며 얼마 동안 맹인이 되게 했어요. 이것을 보고 총독이 믿게 되었고 바울이 전하는 말씀에 놀라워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갔어요. 그때 수행원으로 따르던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버가에서 더 나아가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들은 안식일이 되자 회당에 들어갔어요. 바울은 전할 기회를 얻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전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말씀을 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다음 안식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회당에 모였는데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이방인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겠다고 선포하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해서 그 지역에서 쫓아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 이고니온으로 갔어요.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전하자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형제들에게 나쁜 마음을 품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과 관리들을 선동해서 두 사도를 돌로 치려고 했어요. 그것을 알고 두 사도는 이고니온을 떠나 루스드라로 갔어요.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태어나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바울은 그가 병을 치유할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그를 걷게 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바울이 행한 것을 보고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여겨서 두 사도에게 제사를 지내며 경배하려고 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자신들은 신이 아니며 그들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밝히고 창조주 하나님을 증거하며 그들의 행위를 멈추게 했어요. 그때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있던 유대인들이 와서 무리를 충동해서 돌로 바울을 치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돌에 맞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렸지만 바울은 깨어나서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그리고 바울은 루스드라를 떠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돌아와 제자들을 가르치고 장로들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들은 밤빌리아 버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압달리아로 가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왔어요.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는 전도 여행 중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안디옥 교회에 보고했어요. 그리고 수리아 안디옥에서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지금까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여정이었습니다.